안녕하세요, 생지가족 여러분. 오늘은 트러플 양송이 버섯 리조또를 준비했습니다. 아이들 영양 간식에도 좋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입맛 없을 때 죽 대신 요거 드셔보셔도 훨씬 색다른 맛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재료 소개할게요. 기본 베이스는요, 양송이와 양파와 버터, 생크림, 우유, 또 마늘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부재료로요, 새송이 버섯, 식감 살리기 위해서 새송이 버섯, 그 다음에 안심이 집에 있길래 안심을 잘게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놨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크림치즈예요. 크림치즈는 없어도 상관은 없고요. 있으면 더욱더 조금 더 고소하고 감칠맛이 나겠죠. 저는 오늘 트러플 오일이 있어서 트러플 오일과 트러플 소금을 좀 사용하는데요. 여러분들 집에 혹시 트러플 없으시면 그냥 요거대로만 사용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양송이, 양파, 간마늘, 버터, 생크림, 우유 요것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저는 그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처럼 그렇게 다른 부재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한번 준비할게요. 이렇게 약불로요, 버터를 먼저 넣으시고, 자, 어느 정도 되면은 마늘을 같이 함께, 마늘 향을, 왜 마늘을 넣냐면요, 마늘은 그 칼칼한 맛을 좀 내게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스파게티나 리조또를 할 땐 마늘을 꼭 넣어요. 자, 마늘 향과 버터 향이 아주 조화롭게 이렇게 냄새가 나고 있거든요. 이 양송이는 제가 아까 칼로 썰질 않았잖아요. 이렇게 뚝뚝 집어넣어야 그 향이 살아난다고 해갖고 제가 이렇게 뚝뚝 집어넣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믹서에 갈 거거든요. 이렇게 놓으시고, 그리고 바로 양파를 넣을게요. 여러분들 할 때 <laughs> 제가 지금 조금 실수했는데 양파를 먼저 넣으세요. 같이 볶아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트러플 오일을 제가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트러플 오일 없으셔도 그냥 하셔도 괜찮습니다. 볶으셨죠? 그 다음에 이렇게 우유를 넣고요. 생크림을 제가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크림 300리터 정도 넣습니다. 자, 요거를 끓여야 되거든요. 다 끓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믹서기로 갈아 넣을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여기 치킨 스톡을 넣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치킨 스톡을 하나 넣어 볼게요. 여러분 없으면 <laughs> 다시다 좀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익을 때까지 제가 한번 익혀 놓을게요.
5분 정도 끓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저희가 믹서기로 갈아서, 자, 이렇게 해서 믹서에 갈아 넣을게요. 자, 불은 약불로 해서요. 저는 트러플 오일로 닭 안심과 그다음에 새송이 버섯을 넣으려고 볶아 볼게요. 근데 여러분 요거 없으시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간이 안 배져 있으니까요. 제가 요거 한 꼬집만 이렇게 트러플 소금이거든요. 같이 해서 볶아 볼게요. 요것도 항상 약불로 하시면 돼요. 자, 어느 정도 익고 나면요, 이렇게 새송이 버섯 있잖아요. 이렇게 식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자, 요것도 트러플 소금을 조금 반 꼬집 정도 넣습니다. 알맞게 익혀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소스를 부어서 밥과 함께 리조또를 만들 거거든요. 다음에 또 쓰기 위해서 조금 담아 놓을게요. 담아 놓을게요. 저는 그냥 찬밥을 그냥 넣을게요. 자, 이제 아까 만든 소스 있죠? 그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국물이 들어갔으니까 자작하게 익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세요. 요게요, 어느 정도 밥이 그 양송이 스프를 조금 머금었거든요. 간을 보시고요. 조금 싱거우시면 소금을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끄시고 난 다음에 크림치즈나 모짜렐라 치즈를 좀, 그다음에 그릇에 담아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요리가 완성이 됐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이 레스토랑에서 먹어본 맛과 똑같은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꼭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로 너무 맛있고요. 조금 번거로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맛있는 요리로 만나 뵐게요. 안녕!